아, 노트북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아이패드도 갖고 싶고 돈이 들어갈 곳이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어쩌지? 우와, 대학생 혜택이 이렇게나 많다고? 이 정도면 노트북도 바꾸고 아이패드도 살 수 있겠는데? 종류가 너무 많은데 어떤 게 좋을까? 대학생이라면 꼭 알아야 할 예비 대학생들도 놓치면 안 되는 대학생 혜택들이 굉장히 많다는 사실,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신가요? 우선 대학생활의 필수품, 전자제품 혜택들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애플 좋아하시는 분들이 반가워할 혜택입니다. 바로 애플 교육 할인 스토어에서 진행하는 행사인데요. 맥북 또는 아이패드, 애플 펜슬 등을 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할인뿐만 아니라 사은품도 준비되어 있고 여기에 애플케어 할인도 20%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재학생과 대학 신입생 모든 교직원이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 이번 기회에 놓쳐서는 안 되겠죠? 다음으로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에서도 대학생 혜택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만 18세 이상, 27세 이하 국내외 소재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최대 44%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와, 엄청나지 않나요? 이외 학생복지 스토어에서는 삼성, LG, 애플 등 여러 다양한 제품들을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런 많은 혜택들, 엄청난 꿀팁이네요. 저도 노트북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이번 대학생 혜택 누려봐야겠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혜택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전자기기를 통해 이용할 수 있는 혜택인데요. 바로 프로그램 폰트 할인 혜택입니다. 대학생활의 필수템이죠. 바로 MS 오피스 365에서도 대학생 혜택들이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대학생활에서 빠져서 안 될 파워포인트, 워드, 엑셀 등을 각 대학교에서 발급하는 고유 이메일 등록 후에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뿐만 아니라 어도비에서는 학생 및 교수들을 위해서 30여 개의 모든 어도비 앱과 100GB의 작업 공간이 포함된 클라우드를 모두 60% 할인가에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외에도 산돌구름에서 진행되는 캠페인에서 PPT용 폰트, 레포트용 폰트, 영상용 폰트, 행사용 폰트 등 유료 폰트 200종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우와, 무려 200종이라니. 마지막으로 노션에서 진행되는 프로모션으로는 학교 이메일 연동 시 개인 프로 요금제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프로로 업그레이드하며 업로드 파일 무제한 용량은 물론 게스트 수까지 무제한이라고 하니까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대학생 혜택은 바로 문화생활인데요. 학업도 물론 중요하지만 문화생활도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그런 대학생들을 위해서 진행되는 프로모션이 많다는 거. 예술의 전당에서 엄청난 혜택이 있다고 하네요. 바로 만 7세 이상 24세 이하라면 싹틔우미 회원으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싹틔우미 티켓의 경우 무려 40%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데요. 또한 당일 티켓의 경우 3만원 이하는 5,000원 할인이, 3만원 이상은 만원 할인이 진행된다고 하니 꼭 혜택 누려보시길 바랄게요. 저도 이번 주말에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을 즐겨볼 계획이랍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4대 궁이 어딘지 알고 계시죠? 바로 경복궁, 덕수궁, 창경궁, 창덕궁인데요. 이러한 우리나라 4대 궁은 물론 조선왕릉과 종묘까지 학생증만 지참한다면 무료 관람이랍니다. 이 외에도 국립현대미술관 관람 또한 대학생 및 만 24세 이하라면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대학생 혜택도 이번 기회에 누려보며 문화생활을 즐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네 번째 혜택은 바로 교통입니다. 본가에 가실 때 KTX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 또는 기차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 모두 집중해주세요. KTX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두 선택지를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바로 청소년 드림입니다. 우리는 대학생인데 청소년 드림이 가능한가 싶으실 텐데 만 24세 청소년까지 해당된다는 점, KTX 열차별 승차율에 따라 지정된 좌석이 10%에서 30%까지 할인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힘내라 청춘은 만 25세에서 33세까지 해당됩니다. 힘내라 청춘은 KTX 열차별 승차율에 따라 지정된 좌석을 10%에서 무려 40%까지 할인해준다고 하는데요. 이런 혜택 모르고 지나치면 너무 아까울 것 같은데요. 특히 승차율이 적은 시간대 좌석일수록 할인의 폭이 커진다고 하니 이 점 꼭 확인하세요. 더 자세한 사항은 레츠코레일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특히 할인 연령의 폭이 넓은 힘내라 청춘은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부대학교 학우 여러분 어떠셨나요? 대학생으로서 놓치면 아쉬운 여러 혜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전자제품을 시작으로 프로그램과 폰트, 문화생활과 KTX 할인까지 유익하셨나요? 이번 중부TV에서 소개되지는 않았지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학생 혜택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그럼 저희 중부TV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부TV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